엄마, 추첨을 좀 도와주시지요.
추첨을 해주세요.
응.
추첨하라고?
어.
여기서
어, 여기서.
어떤 거를?
석기시대 게스트하우스 공유 이벤트 당첨자부터 추첨하겠습니다. 엄마가 여기서 열 개를 뽑으면 돼.
여기서 다?
어, 열 개. 자, 하나씩.
안나.
자, 임수열. 에이, 보이지도 않네. 임수열. 이제 일 등, 마지막 일 등 한 명.
사람들이 다 어,
<laughs> 두구두구두구두구. 우리 게스트하우스 일일 무료 이용권.
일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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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무료 이용권은
일 등
누구십니까? 일 등. 우와, 현소영.
수고했습니다.
수고했습니다. 다 끝났습니다. <laughs> 결과 발표를.